참전자에 대한 특별보상법 제정을 위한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협제에 시달리는 우리 전우 여러분들, 먼저 가신 전우 여러분들의 공약 바로
이완영 의원님 모셨습니다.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또 이완영 의원님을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가 제 성주가 제 본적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제가 유권자들한테 조금 영향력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월남 참전 우리 전우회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 이따가 제가 인사말 따로 하고 오늘은 우선은 내빈 여러분 제가 직접 좀 이렇게 인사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내빈은 내빈이라고 하기보다는 빈이 아니라 이제 우리 이 행사를 주최를 해주신 우리 월남 참전 전우회의 서현석 직무대행 회장님, 네, 큰 박수로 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직무 정지 상태인데 우리 정진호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이번에 저하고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엄청 의원님들을 만나러 다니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 또 그 전에 또 아주 오랫동안 활동하셨죠. 회장님으로 우리 우용락 명예회장님, 전 회장님 또 큰 박수로 네, 환영해 주십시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정말 중요하신 분들이 우리 지부장님들이신데 제가 다 일일이 호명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우리 지부장님 여러분 다 일어나 주세요. 네. 우리 네, 이렇게 우리 지부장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뛰고 계시는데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지금 박영선 의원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박 의원님께서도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내빈 소개 계속 할게요.
네.
네. 그리고 저하고 같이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공동 주최해 주신 김선동 의원님이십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다 소개를 해드렸지만 조금 전에 우리 박영선 의원님 소개해드렸고요. 한 번 더 또 오신 분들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의 그 전주 지역구이신 정운천 의원님. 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셔서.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이하경 의원님 큰 박수로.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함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역구를 다 일일이 모르는 관계로 혹시 지역구 그냥 빠뜨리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일종 의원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더 먼저 오셨는데 김성찬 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또 쭉 자유한국당에서 오늘 많이 오셨네요. 김정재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또 의원님들 혹시 빠지신 분 안 계시죠? 네, 누가 빠지셨나요? 네, 다 인사를 해드린 것 같고 나중에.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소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이언주 의원님께서 제 밥그릇을 뺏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그리고 우리 이 전투수당에 대해서 그동안 재임 기간 동안 고생 많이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이언주 의원님께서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아, 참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너무 의원님들이 많이 오셨고 너무 귀중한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제가 했습니다. 우리 서현석 직무대행 회장님께서 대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서현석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의 회장 직무대행 월남전 참전자회의 회장 직무대행으로서 오늘 공청회에 개회 인사를 드리는 것에 대하여 대단히 뜻있고 보람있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존경하는 국회의원 여러분, 그리고 현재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월남전 참전자의 보상 특별법 제정의 당위성에 대하여 설득력 있는 논거를 제시하실 발제자 여러분, 아울러 자리를 같이 하신 보훈단체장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하월 전우 여러분께 삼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공청회를 갖고자 하는 목적은 우리 월남전 참전자들을 위한 보상 보상특별법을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기회를 통하여 동법의 기초를 마련함으로써 국가 국민의 동의를 얻기 위한 기반을 삼고자 합니다. 머나먼 월남 땅에서 혁혁한 무공을 세우고 나라의 경제 발전에 이바지한 월남전 참전 유공자들의 평균 연령이 70세를 넘었습니다. 이제 이들을 국민이 보살핌으로써 이들의 애국에 부응하고 명예를 선양하고자 하는 것이 오늘 공청회를 여는 진정한 목표입니다. 존경하는 참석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특별법을 통하여 요구하는 것은 최저생계비라는 경제용어가 설명하듯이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하여 정부가 정한 최저비용을 기준으로 삼아 산출한 금액입니다. 소득이 늘면 소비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노령의 유공자들에게 생계비에 부금하는 보상금을 지급한다면 미상불 이 돈의 거의 전부가 재래시장에 식품 및 생필품 구입에 사용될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이같이 재투자된 재화는 전통시장과 연계된 농어촌의 소득 향상에 이바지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것으로 확신하는 바입니다. 오늘 자리를 같이 하신 모든 분들이 파월자들의 이와 같은 소박한 요구를 완성하는 데 힘을 모아 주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노병들의 생활 향상을 위한 법적 근거가 마련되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사실 우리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 월남전 우리 참전 전우들의 포괄적 보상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토론회를 마련했습니다만 거기에 핵심적인 내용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투수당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지난 정권에서 전투수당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전투수당이라는 것은 파병수당하고 달리 여러분께서 외국에 그냥 가신 게 아니라 월남전에서 전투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별도로 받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입법적 미비와 여러 가지 국내외 사정으로 인해서 못 받으셨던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금액의 다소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우선 뭐냐면 받을 것을 못 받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최소한 국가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 그래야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마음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다 인정하면서도 감히 그 문제에 대해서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 수 있는 그런 정부 관료나 우리 정권의 핵심적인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통탄할 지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보다도 우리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여당 의원님 여러분께 정말로 간곡하게 함께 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은 게
맞습니다.
우선은 뭐냐면 저희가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지난번에 올 초에 대통령께서 월남에 가셔서 월남전이 학살이라고 하면서 사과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습니다. 서로 거기서 일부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여러분께서 목숨을 걸고 다녀온, 그래서 이렇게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그것을 학살이라고 하고 그것을 남의 나라에 가서 사과를 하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냥 시민단체 일원이라면 모르겠지만 어떻게 대통령이 그런 데 가서 사과할 수 있는가? 여기 참전 전후에 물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과 상의하셨느냐? 혹시 여러분께 양해를 구했느냐? 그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선의가 있었다고 해석을 해보려 하지만 그러나 분명히 월남전은 그 전체를 학살로 매도해서는 결코 안 되고 여러분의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서 머나먼 이국 땅에 가서 싸우고 몸 바치고 돌아와서 인생까지 망가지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으면서, 그런데 사실은 이 대한민국의 이 근대화와 이 산업화에 여러분의 그 땀과 피가 바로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짜가 없습니다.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줄 때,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그 당시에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엄청난 원조를 해줬지만 그 이면에는 바로 여러분의 희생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월남전에 대한 전투수당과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배우자, 그리고 지금 병장급 월급조차도 안 되는 이 수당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를 다 포괄해서 여러분이 이제 눈을 감으시기 전에 이 나라가 여러분의 공로를 이해하고 공로를 인정하고 역사 속에서 월남전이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우리나라를 이만큼 이끌어오신 데 대해서 엄청난 기여를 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감사하다는 것을 반드시 반드시 이 법으로서 표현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예.
오늘 이 어려운 걸음을 하셨는데 함께 다시 한번 여러분의 뜻을 기리면서, 그리고 우리 의원님들께서 정말 여기 함께 해주신 특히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우리 박영선 의원님께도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저희가 힘을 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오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에 대한 국민적 평가를 피고 우리 대한민국을 활보할 수 있게 미국의 그 베테랑들이 받고 있는 그런 국민적 존경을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그리고 역사 속에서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여기 의원님들과 전우 여러분, 전투수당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말로만 전투수당 줘야 된다라고 하는데 정부에서 얼마를 줄 것이냐 하는 걸 알고 계십니까? 54년 전 우리들의 목숨수당을 미국에서 우리나라 정부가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받은 목숨수당을 1차 5개년, 2차 5개년에게 다 쓰고 그 우리들의 목숨수당을 54년간 급값으로 계산하면 6억 원을 줘야 됩니다. 6억 원. GNP 상승률로 한다면 11억이 됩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한꺼번에 6억을 달라고 한 거 아닙니다. 이것을 특별보상법이 최저생계비의 80% 수준이 90만 그리고 금액이는 2019년도 명예수당을 병장봉급으로 20만 원 올려서 50만 원 주십시오 하고 제가 많은 국회의원을 찾아다니면서 손이 발되게 빌고 있습니다. 참전 명예수당 50만 원, 전투수당 90만 원, 그렇게 해서 장기연금제로라도 주시면서 정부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돈이 6억이라는 것을 입법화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전투수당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조금 전에 우리 이언주 의원님께서 정말 여러분들 가슴속에 수십 년 동안 깊이 깊이 담아 놓으셨을 그 이야기를 정말 혼을 다해서 여러분께 끄집어내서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우리 이언주 의원이 말씀하신 그 뜻이 이번에 오늘 이렇게 모이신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반드시 특별법으로 성안이 돼서 여러분들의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이 제대로 보상받는 그날이 꼭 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런 의미에서 우선 제가 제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이언주 의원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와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셔서 아직도 이런